육군 학군사관 후보생 64기가 장교 교육과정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혹한의 날씨 속에서도 정예 학군 장교가 되기 위해 강도 높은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김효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눈 덮인 땅에 거침없이 눕고 구르고 뛰고 또 뜁니다. 전투복이 땀과 진흙으로 흠뻑 젖을 정도로 열심히 임하지만 어딘가가 조금 어설픕니다. 정예 장교가 되기 위해 첫 발걸음을 뗀 육군 학군사관 후보생입니다. 11일 충북 괴산 육군 학생군사학교에선 전국 108개 학군단 3천여 명이 장교가 되겠다는 꿈을 안고 4주간 기초군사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혹한 속에서도 행군, 사격 등 다양한 훈련을 이겨내며 사관 후보생으로 거듭나는 중입니다.
화약 내음과 총성, 포성이 가득한 실전적 훈련을 통해서 사관 후보생들에게 전사적 기질을 습득시키고 있습니다. 훈련 과정에서 경험한 작은 승리를 통해 이기는 것이 습관이 되는 멋진 사관 후보생을 육성하겠습니다.
처음 만져보는 총기가 어색하고 낯섭니다. 손이 꽁꽁 얼어 몸과 마음이 따로 놉니다. 처치 방법을 꼼꼼하게 숙지했지만 차가운 눈 위에 누우니 머릿속이 눈보다 더 하얘집니다. 포복 자세도 눈밭에서 하니 숨이 배로 차오르고 계속 미끄러지기 일쑤입니다. 급한 마음에 허둥지둥 철조망을 통과하니 몸이 긁혀 성한 곳이 하나 없습니다. 이런 이들을 위해 교관과 조교가 후보생들을 밀착 지도합니다. 조금씩 요령이 생기면서 완벽하게 해내고야 맙니다.
처음 해보는 훈련이라 많이 힘들고 날씨도 춥고 많이 힘들지만 동기들과 이 힘든 훈련 멋지게 수료하고 멋진 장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힘들고 어려운 줄만 알았는데 동기들과 함께하니 혼자선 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도 충분히 해낼 수 있었습니다.
학생군사학교는 남은 일주일 동안 부족했던 부분의 보충 교육을 진행해 후보생의 자신감을 최대한 배양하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 4주간의 훈련이 끝나면 이들은 평범한 대학생에서 멋진 학군사관 후보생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인력으로 떠오를 이들을 응원합니다. 국방뉴스 김효진입니다.